마트료시카의 약속. 글 그림 보로기나 나탈리아. 십구 세기 말 모스크바 북부 어느 마을에 나무 조각가 두 명이 살았답니다. 바실리가 나무 공예품을 만들면 세르게이는 그림을 그리고 정성껏 꾸며줬어요. 그들은 참으로 열심히 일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두 조각가의 놀라운 솜씨에 감탄했어요. 어느 날 예로슈카가 조각가들의 공방을 찾아왔어요. 바실리와 세르게이는 이 어린 소년에게 정답게 미소 지으며 인사했어요. 예로슈카 안녕? 예로슈카가 들뜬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버지가 돈을 벌러 일본에 갔다가 돌아오셨는데 정말 신기한 인형을 가져오셨어요. 어떤 인형인데? 나무로 만든 인형이에요. 인형의 몸은 작고 귀여운데 머리는 커요. 와, 신기하면서도 재미있는걸? 조각가들의 반응에 신이 난 예로슈카는 마을 사람들에게 신기한 인형을 자랑하기 시작했어요. 인형을 보자 마을 사람들이 하나 둘 예로슈카 주변으로 몰려들었어요. 어느 할아버지가 물끄러미 인형을 보더니 부활절 때 만들던 피상키 달걀과 매우 닮았다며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옛날 옛적에 우리는 루스에서 부활절을 맞이해 피산키라는 특별한 달걀을 만들었단다. 많은 사람들이 소중한 전통을 점점 잊어가지만 나이든 우리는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단다. 할아버지가 바실리에게 물었어요. 바실리, 당신도 이렇게 재미있는 인형을 만드는 건 어떻소? 바실리가 대답했어요. 네, 저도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만들 때 가장 행복해요. 그날 저녁 바실리는 인형을 생각하면서 스르륵 잠이 들었어요. 바실리의 꿈속에 아름다운 러시아 오두막이 우뚝 솟은 마을, 행복한 대가족, 맑은 미소를 띤 아이들과 피산키로 가득한 커다란 테이블이 펼쳐졌어요. 바실리는 멋진 풍경에 감탄하며 꿈을 만끽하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신기한 나무 인형이 나타나더니 그 인형 속에서 작은 인형이 연거푸 나왔어요. 바실리는 무척 놀랐어요. 나무 인형은 저마다 잘 만들어진 소녀의 모습이었어요. 아, 바로 이거야. 바실리는 인형을 보고 무척 행복했어요. 저절로 입가에 미소가 지어졌어요. 바실리는 꿈에서 본 인형을 떠올리며 나무 인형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먼저 작은 인형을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조금 더 큰 인형을 만들고 이어서 더 큰 인형을 만들었어요.
바실리는 인형을 다 만든 후 인형의 크기대로 차곡차곡 인형을 안에 넣기 시작했어요. 작은 인형을 큰 인형에, 큰 인형을 좀 더 큰 인형에 넣었지요. 그러고는 세르게이에게 예쁘게 꾸며달라고 부탁했어요. 세르게이는 제일 큰 인형의 아름다운 어머니의 모습을 그리고 작은 인형들에는 행복한 아이들을 그려주었어요. 너무도 아름다웠지요. 이 나무 인형의 이름을 마트료나로 짓자. 세르게이가 말했어요. 그 순간 이 나무 인형에는 새로운 생명과 의미가 부여된 느낌이었어요. 와, 우리가 아름다운 마트료나 인형을 완성했어. 바실리와 세르게이가 만든 마트료나 인형은 러시아 전통 의상을 차려입고 머리에 밝은색 스카프를 쓴 채 손에는 작은 수탉을 들고 있었어요. 아이들은 아름다운 인형이 무척 마음에 들었어요. 이 인형은 마트료나야. 너희들이 행복한 시간을 보내길 바라는 마음으로 만들었단다. 조각가가 흐뭇한 표정으로 인형을 선물하자 아이들은 뛸 듯이 기뻐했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마트료나 인형은 사람들에게 마트료시카로 불리기 시작했어요. 예로슈카도 인형이 무척 마음에 들었어요. 아, 나도 마트료시카 인형이 갖고 싶어. 꼭 갖고 싶어. 예로슈카는 아버지에게 인형을 사달라고 졸랐어요. 예로슈카는 아버지와 함께 인형을 사러 공방으로 갔어요. 그런데 공방에는 인형이 보이지 않았어요. 마트료시카 인형이 왜 하나도 없어요? 예로슈카가 묻자 바실리는 당황하며 말했어요. 우리가 아이들에게 나눠주면서 예로슈카를 잊고 있었구나. 실망한 예로슈카의 모습을 본 아버지가 바실리에게 부탁했어요. 인형을 새로 만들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자 두 나무 조각가는 당연하다는 듯이 말했어요. 물론이죠. 자작나무를 구해 잘 말려오세요. 그럼 그 나무 조각으로 인형을 만들어 드릴게요. 반드시 잘 말린 자작나무로 만들어야 하거든요. 예로슈카의 아버지는 바로 자작나무를 구하러 갔어요. 잠시 후 어느 농가 앞마당에 자작나무 조각이 쌓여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농가 주인을 찾아 한참을 두리번 거렸지만 보이지 않았어요. 다음에 다시 들러서 얘기하면 되겠지? 하고는 자작나무 조각 몇 개를 주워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열심히 말렸지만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자작나무는 잘 마르지 않았어요. 예로슈카는 여전히 아버지에게 인형을 갖고 싶다고 졸라댔어요. 아버지는 어떻게든 인형을 구해와야겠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졌지요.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마트료시카 인형을 가지고 노는 아이를 우연히 보게 되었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누군가 그 아이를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고 아이는 허겁지겁 자리를 뜨며 인형을 그대로 두고 가버렸지 뭐예요. 아버지는 잠시 망설였지만 인형을 돌려주려 소리치지는 않았어요. 결국 그는 그 인형을 가져와 예로슈카에게 건넸지요. 예로슈카는 마침내 꿈에 그리던 마트료시카 인형을 품에 안고 뛸 듯이 기뻐했답니다. 예로슈카는 신기한 인형을 얼른 열어보고 싶었지만 아무리 애써도 열리지 않았어요. 예로슈카는 답답한 마음에 마트료시카에게 말했어요. 빨리 열려, 제발. 갑자기 마트료시카의 심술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너희 아버지는 나를 사온 게 아니야. 훔쳐왔어. 마트료시카가 쉬지 않고 말했어요. 훔쳤어, 훔쳤어, 훔쳤어. 예로슈카는 거친 인형의 말에 깜짝 놀랐어요. 상인인 예로슈카의 아버지는 시장에서 다양한 물건을 팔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사람들이 달려와서 소리쳤어요. 큰일 났어요. 집에 불이 났어요. 아버지는 깜짝 놀라 황급히 집으로 달려갔어요. 아들이 혼자 집에 있었기 때문에 너무나도 걱정되었어요. 집에 도착하자 예로슈카가 집에서 불을 피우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후들거리던 다리에 힘이 빠진 듯 주저앉았어요. 예로슈카, 괜찮은 거지? 왜요? 마트료시카 인형을 만들 나무를 말리고 있었어요. 지난번에 내가 마트료시카 인형을 가져다 줬잖니. 왜 또 나무를 말리려고 했어? 놀란 아버지의 얼굴은 붉은 빛이 났고 목소리는 가늘게 떨리고 있었어요. 예로슈카는 부끄러운 표정으로 말했어요. 마트료시카가 아버지께서 인형을 사온 게 아니라고 했어요. 아버지는 그제야 자신의 그릇된 행동이 얼마나 큰 화를 가져왔는지 알게 되었어요. 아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하고 바로 농부를 찾아가 나무 조각을 돌려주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허락도 없이 가져왔어요. 그리고 인형도 원래 주인이었던 아이를 찾아 돌려주면서 진심으로 자신의 잘못을 사과했어요. 예로슈카의 아버지는 농장에서 새로 구한 나무 조각을 말린 후 공방으로 가 조각가들에게 인형을 만들어 달라고 정중히 부탁했어요. 조각가들은 마음을 모아 마트료시카 인형을 만들었어요.
예로슈카의 아버지는 그 후로도 뉘우치는 마음으로 자작나무를 많이 사서 정성껏 말려 조각가들에게 꾸준히 가져다 주었어요. 바실리와 세르게이는 그때마다 마트료시카 인형을 만들어 마을 아이들에게 골고루 나누어 주었답니다. 예로슈카도 조각가들을 열심히 도왔어요. 아이들은 예로슈카와 예로슈카의 아버지, 인형을 만들어주는 조각가들에게 진심으로 고마워했어요. 그 후로 축제가 열리는 날이면 사람들은 마트료시카 인형을 선물하며 더욱 가까워졌어요. 마을 사람들은 서로 나누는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깨달으며 다정한 웃음과 따뜻한 사랑을 나누었답니다.